안녕하세요, 디케이 강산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또 마찬가지로 예, 제 장식장에 있는 피규어를 소개하는 시간을 가지, 가지도록 할 건데요. 지난번에 아이언맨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다크나이트 라인 한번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자, 오늘은 이쪽에 있는 무비 피규어들을 소개시켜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론 다른 이쪽 터미네이터 쪽도 있고 여러가지 지금 피규어들이 자, 아직 많이 남아 있는데, 이거를 한 번에 대충대충 보여드리는 것보다 조금씩 더 디테일하게 나눠서 상세하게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오늘은 이쪽에 있는 예, 무비 피규어 몇 가지 있는데 이쪽 피규어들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우선 전체적으로 보면은 좌측에 로보캅이 있고요. 로보캅과 이공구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매트릭스와 아, 뒤에 프레데터도 보이고 이렇게 있는데, 자, 하나하나씩 예, 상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제일 좌측에 있는 로보캅과 이공구, 요게 제일 크게 보이죠? 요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로보캅과 이공구 둘 다 핫토이 제품이고요. 따로따로 출시가 된 제품이에요. 하지만 요거는 이제 동시에 예약을 당시에 받아서 같이 구매를 했던 것 같은데, 자, 우선 로보캅 같은 경우는 의자에 앉아 있죠. 이 영화 보신 분은 기억하실 거예요. 로보캅 원에서 어, 로보캅을 갖다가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있는 모습이 재현된 디오라마 세트가 같이 포함된 도킹 스테이션 버전입니다. 그 의자와 함께 포함된 버전으로서 여기 다이캐스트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아이언맨과 다르게 뭐 요즘에는 아이언맨이 있다면 옛날에는 이렇게 로보캅이라는 게 있었죠. 아, 영화는 정말 지금 봐도 명작이에요. 예, 가슴에 데미지 파츠도 교체할 수 있는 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자, 이 몸은 다이캐스트로 돼서 되게 묵직해요. 어, 빛깔도 이렇게 영화 특유의 보라색빛, 푸른빛 이렇게 도는 느낌도 잘, 재현이 잘 되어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 음성 재현까지도 되고 있어요. 근데 저는 건전지 넣고 테스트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자, 아무튼 이렇게 로보캅이 있고, 그 옆에는 아, 이 로보캅 원의 강력한 빌런인데 정말 그 끔찍했던 기억이 납니다. 로보캅 원에서 이공구의 모습에 그 영화에서 그 뭐랄까 처음 그 이공구를 오씨피 그 간부 회의에서 회의장에서 어, 테스트를 하는 장면이 있어요. 영화 보신 분들은 기억이 나실, 나실 텐데, 거기서 이 이공구가 고장이 나가지고, 예, 아주 그냥 엄청나게 무서운 장면이 나오죠. 당시 어렸을 때 그 장면을 보고 정말 충격을 먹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정말 멋있게 잘 만들어졌어요. 이 로보카, 어, 이공구 같은 경우는 이 다리 연장 기믹이 있어서 그대로 전시하는 것보다 조금 뒤로 빼서 약간 키를 크게 해서 전시를 하는 게 좀 더 전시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공구 같은 경우는 이 고무 갈라짐 현상이 있어요. 그래서 고무 보호제를 주기적으로 관리를 해줘야 이렇게 깔끔하게, 예, 갈라짐 없이 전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고무 보호제를 주기적으로 관리를 해서 이렇게 전혀 갈라짐이 없네요.
자, 그 다음에 우측에 있는 피규어들 보여드릴게요. 자, 우측에 바로 옆에 있는 것들은 이렇게 세 개의 피규어가 먼저 앞에 보이죠? 제일 우측부터 먼저 보여드리면 핫토이사의 블레이드라는 예, 피규어예요. 블레이드의 주인공 데이워커. 정말 출시된 지가 오래됐는데도 지금 봐도 정말 명작이에요. 예, 구하기가 지금 다소 어려워졌죠. 저는 당시에 구매를 했던 건데, 아, 정말 명품이에요. 예, 명품 중에 하나예요. 출시된 지가 오래됐지만 지금 봐도 전혀, 예, 꿀리지 않는 디테일. 이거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 가죽 소재로 되어 있는 옷인데, 저 같은 경우는 가죽 보호제를 주기적으로 관리를 해줘가지고 아직까지 가죽의 그런 파손이나 해짐이나 부서짐 같은 현상은 저는 아직 없습니다. 블레이드도 정말 재밌었는데, 블레이드, 야, 이 참 뭐랄까, 블레이드 하면 역시 웨슬리 스나입스가 지금 뭐 새로운 블레이드가 어, 촬영을 하고 있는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좀 새로운 블레이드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웨슬리 스나입스를 좋아합니다. 자, 그 다음 핫토이 매트릭스 네오입니다. 자, 매트릭스 네오 같은 경우는 조금 아쉬운 점이, 예, 핫토이에서 이 시리즈로 다 출시를 안 해준다는 점이 너무 아쉬워요. 참 정말 잘 나왔거든요. 매트릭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상징적인 영화잖아요. 정말 재밌게 봤고 정말 멋진 영화인데 참 잘 나왔어요. 피규어가 거의 뭐 판박이에요. 그대로 키아누 리브스 판박이고 존윅도 굉장히 잘 나왔잖아요. 전 개인적으로 매트릭스를 너무 좋아해서 이게 계속 핫토이에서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달랑이 네오 하나만 나와가지고 그게 좀 아쉬워요. 그래서 옆에 보면 모피어스가 있죠. 자, 이 모피어스는 핫토이에서 나온 제품이 아니고 토이즈웍스라는 회사에서, 예, 비라이센스 회사에서, 예, 토이즈웍스라는 회사에서 출시를 해준 피규어예요. 처음에 프로토 사진이 공개됐을 때 참 뭐 호불호가 많이 갈렸던 것 같은데, 아, 개인적으로 굉장히 잘 나왔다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저 선글라스를, 예, 벗기면은 많이 안 닮았죠. 근데 이거를 선글라스 벗겨서 뭐 전시할 일은 없잖아요, 매트릭스를. 예, 누가 그렇게 전시할지 모르겠지만 그 단점이라 그러면은 저 선글라스를 벗기면 너무 이상하다라는 말들이 많은데, 뭐 매트릭스 모피어스를 갖다가 선글라스를 글쎄요, 벗기고 전시를 하실 분들한테는 큰 단점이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매트릭스 하면 이게 검정 선글라스 아닙니까? 예, 네오와 마찬가지로 둘이 이렇게. 저는 그래서 굉장히 만족하면서 잘 진열하고 있어요. 뭐 퀄리티도 괜찮게 잘 나왔어요. 그 요번에 토이즈웍스에서 트리니티가 출시가 됐어요. 근데 트리니티 같은 경우는 토이즈웍스에서 나온 트리니티는 개인적으로 조금 만족스럽지 않고, 그 해커인가요? 그 롱산인지 뭔지 다른 회사가 또 있어요. 그 회사에서 나온 트리니티는 개인적으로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 회사 거 예약을 해가지고, 어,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빨리 도착을 했으면 좋겠네요. 자, 그 다음에 뒤에 있는 피규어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앞에 있는 피규어들은 잠시 뺐습니다. 아, 빨리 장식장이 공간이 생겨서 좀 여유롭게 전시하고 싶네요.
사이드쇼 제품입니다. 일 대 육 사이즈의 예, 스타크래프트 투 짐레이너. 타이커스 제품도 나왔죠. 나중에 추후에 타이커스도 나왔는데, 저는 최초에 이 짐레이너가 공개됐을 때 와, 너무 멋있어가지고 프로토 사진 보고 너무 반해버려가지고 예약을 해서 구매를 했어요. 근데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아, 가격이 많이 내려갔죠 지금은. 예, 이 아무래도 이런 액션 피규어 같은 경우는 관절이 움직이는 그런 피규어다 보니까 만들기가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사이드쇼 같은 경우 액션 피규어를 많이 출시를 해본 회사가 아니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좀 뭐랄까 좀 문제가 많이 있어요. 예, 그래서 좀 만족도는 좀 떨어집니다. 하지만 이렇게 딱 세워놨을 때 이 큼지막한 사이즈랑 이 무-, 존재감이 있어서 꽤나 멋있게 디피는 할 수 있어요. 가격이 지금 너무 반토막이 나서 많이 뭐 속상하긴 하지만 그래도 멋지게 잘 저는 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옆에 타이커스 하나 더 구매를 해서 진열하고 싶은 생각도 있어가지고 좀 한동안 구했었는데 <laughs> 너무 자리도 없는데 또 자꾸 늘리는 것 같아가지고. 네. 자, 그 옆에는 에일리언 대 프레데터에 나오는 스카 프레데터예요. 핫토이 제품이고 마찬가지로 가면도 벗겨서 무서운 이빨 있잖아요. 예, 사악한 이빨, 무서운 모습에 이빨로 전시를 할 수도 있는데, 예, 일단은 이렇게 가면을 씌워서 전시를 하고 있어요. 저는, 예, 저는 취향이 스파이더맨도 그렇고 아이언맨도 그렇고 언마스크보다는 마스크를 좀 쓰는 걸 선호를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이런 걸 보면. 예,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 다시 언마스크 헤드로 진열을 해보고 싶은 생각도 있네요. 자, 에일리언 대 프레데터 옆에 있는 거는 에일리언은 액션 피규어가 아니에요. 스태츄예요. 레진으로 된 건데 꽤 오래전에 레진으로 된 걸 구매를 해서 도색을 붓으로 한 거예요. 붓으로. 붓으로 도색을 해서 좀 지저분해요. 굉장히 오래전부터 가지고 있는 건데 이사를 몇 번 다니면서 많이 부서졌어요. 많이 부러지고 이 레진이 굉장히 내구성이 약하더라고요. 조금만 하면 이게 부러지고 막 그래가지고 아무튼 오랫동안 잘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옆에 사이즈는 맞지 않지만 예, 프레데터 옆에 그냥 이렇게 잘 세워놔서 진열하고 있어요. 나름 뭐랄까, 그러고 보니까 이렇게 보니까 약간 나름 그 스타크래프트 느낌인가요? 예, 마린이고 프로토스고 그 다음에 저그고 그런 느낌이 어느 정도 있어서 이렇게 진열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예, 영화 피규어 어, 몇 개 추가로 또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아직도 뭐 많은 남은 피규어들이 많이 있지만 요것도 추후에 차차 제가 짬나는 대로 예, 중간중간 한 번씩 남은 피규어들도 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이 시간에 찾아와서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